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니야.
제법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쪽 시야 좀 봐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레오플은 볼 때마다 한복을 참 이쁘게 잘 만든단 말이야.
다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했다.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아군 타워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오, 물요리 한 방이네. 이거 먹어야지. 무경립.
아, 침이 안 터지면 한 방 안 나왔을 텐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딱딱 터지네. 나 이거 먹고 갈게.
어, 일단 시야 봐줘야겠지.
왼쪽 봐줘. 저거 그냥 버려. 에바야 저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됐어. 이쪽 그냥 터 밀고 있어야겠다.
형은 안 돼. 아, 미안.
오!
아이작 온다. 아, 나이오비 느리다.
목표는 누구냐?
아, 퍼킹.
너 신발 안 찍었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연히 찍었지.
타인 있다, 타인. 타인 저격 들고 들릴 것 같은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안돼, 조포부 썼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꾸만 통통 튕겨갖고 뒤를 못 누르겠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다음 발 다스티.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아, 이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오늘 공연은 취소야. 오늘 공연은 취소야. 원. 난 잘못한 게 없다.
카인이 우리 팀 한 명씩 한 명씩 없애고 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오! 이따 단자 저 못 맞췄으면 뒤졌을 텐데. 들어가는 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리첼이 곧 나오긴 하니까 그때까지 한번 보지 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독은 아니겠지? 잠깐 이성을 잃었.
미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환불병. 하지만 초열이 없지. 죄송합니다. 초열이 없습니다.
한참 멀었다.
초열 없어도 저거 잡네 결국. 아 좋아, 이시말 나왔다. 아 이제 좀
아, 내가 진입 다 하네.
편하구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제법 편하구나.
그래도 딜 딱딱딱 넣어줬잖아. 존나 힘들게 넣었어. 초열 없어갖고. 그리고 불벽 3명 대박. 인정?
몇 명? 내가 3명 비연포고 넘었어.
불벽.
2명 나왔더라고.
아 방금 불벽 3명 넘어뜨려갖고 니가 들어갈 각 나온 거야.
아, 그래?
어 리얼.
나 안 보였어, 잘. 근데 아까 인술 그 소변이 다 좋아. 아, 여기 라인장이 있네.
나 이 셔츠 씻고 싶거든? 막자만 참았다 진짜.
왜? 저기 림 먹으려고?
어. 그러니까 라인 좀 밀고. 일단 강철인 것도 있고 하니까.
저기.
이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왜? 아, 나 외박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이건 아니야.
이야!
어. 가초요.
독은 아니겠지?
파워드랍! 제노, 제노, 제노. 아!
이것 때문에 110원 빨고 뛰었다. 지금 김도 안 찍었는데.
아까 3인 기억법 찍었다. 2인 기억법.
그것 때문에 썼어? 저거 썼으면 정말 블로리만 그릴라 했는데 이어폰이 존나 잘 들어갔더라고. 빼야겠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엘리까지 있네. 저기 하필이면.
제로 만들어주지.
트루퍼 제로 만들어주지.
재미없는 관객분은 꺼지세요.
제로 만들어주지.
독은 아니겠지?
버려. 다 버려.
에따 파이크들이다. 야, 블로리 1600. 저 미친 듯한 데미지 봐봐. 블로리가 1600.
세지, 블로리.
화사까지 합치면 2000 이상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서 3장갑을 간다.
절대 준비해야 한다.
어? 아, 아이작 있다.
아,
야, come on! Come on!
나 디니 먹고 가고 싶은데? 어? 이봐, 저 트롤러.
신기한 맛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 이성을 잃었어. 잠깐 이성을 잃었어. 다음 목표는 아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나와라! 야!
아, 미안하다. 이거 카인을 내가 한때 블로리를 못 맞췄어.
멀었다. 준비했지?
이도 없이 저를 잡고 있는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공 없으니까 더 재밌겠네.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판타스틱. 제법 사냥 판타스틱.
이거 빼도 될 것 같은데?
하우, 좀만 더 하고. 어?
잠시 물러서라.
빼야겠다. <coughs> 아, 좀 위험했다. 별똥은 생각도 안 했네.
아, 별똥들 가지 말라고 그 상황에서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저 새끼야 나한테 뒤지기 싫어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떨구네 그냥.
독은 아니겠지?
맞다, 그거 진짜 TV 효과 나온다. 알고 있지? 진짜로 시야 다 보여. 그거 DP 면제.
철저히 준비해야 해.
아, 나는 룬을 먹고 싶은데. 역시 호타루.
훌륭하구나. 신기한 맛이 물러서라.
안되겠다. 이거 한 턴만 버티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라인도 좀 많이 밀어놨고 1번 타워 지키는 것까지는 좀 무리일 수 있긴 하지만 지키러 가는 것 자체가 좀 무리한 행동인 것 같은데 애초에 아군 궁극기도 좀 없고. 정폭으로 니 궁풀이나 좀 돌려줄게. 일로와. 정폭으로 니 궁풀이나 좀 돌려준다니까.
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피해 조심해.
아! 아! 진짜. 그러니까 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철저히 준비해야 해.
내가 말했잖아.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존나 어이.
내가 앞에서 시선 다 끌고 스킬 다 뺐는데 뭘 두려워해.
내 미아 있어서 이건 좀 무서운데. 어, 미아 저기 있다.
맞았다. Thank you.
좋았어. 이 새끼는 초열이다. 맥시멈 빤다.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루이스. 루이스라고!
그런 거 없죠? 안 돼!
거봐, 루이스라고 좀. 아, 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괜찮아.
목표는 누구냐?
괜찮아. 게임 끝났어. 우리의 승리다. 기어 타고, 점프 기어 타고 가서 BOE 하면 끝나, 게임.
얍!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끝나는데, 이거?
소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70원. 엘리 저기서 뭐하냐?
졌냐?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BOE를 풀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꺼지세요.
어, 선택해요. 나 블루부스터. 어. 는 미셸 인기가 없어서 탈락하셨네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참에 캐릭터 잡으시죠? 니템 좀 되어있는 애 없냐? 조금이라도? 샬럿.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봐봐. 네, 제가 봤을 때, 네, 샬럿 주는 게 그나마 좀, 아, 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 2대 인기인인 샬럿님께서 인기인이 아니시랍니다, 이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니야, 이거를 좀 웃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로써 이제 망칼이 성공이야.
초열! 냄새 난다, 막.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합성만 하고 가자.
뭘 또 한 판이야, 얘.
합성, 합성.
<laughs> 22점 올랐어. Good.
좋은 상대였다.
하얗게 불태웠어.
아, 그래? 아까 15점인가 18점 올랐잖아. 이겼어, 토마스인가.
영상 안 옮겨도 되냐, 니?